한 연구가 found. Found는 뭐의 과거죠? Find 뜻이 뭐예요? 찾다, 발견하다. 한 연구가 발견했다. 접속사 that 무엇을? 사람들이 receive 뭐죠? 받는다. 받는다는 것을. 더 많은 help 뭐죠? 도움을. 무엇부터? 그들의 weak이 뭘까요? 약한 tie가 매다 묶다. 명사로는 유대, 연대, 유대감, 유대, 유대로, 유대는 사람들과 이렇게 함께 있는 걸 유대라고 해. 유대로부터, 유대감으로부터. Than 무엇보다 strong 강한 유대보다. <clears throat> Ties here 여기서 유대라는 것은 mean은 동사로 의미한다. Connection은 연결, 연결을. In other words 뭘까요? 다른 말로 하면 그렇죠. 너는 can benefit 뭐죠? 동사로 이익을 얻다. 이익을 얻을 수 있다. 더 많이 from people 사람들한테서. 어떤 사람들? 아까 배웠던 관계대명사예요. 주격, 목적격. 그래서 who 관계대명사인데 주격일까 목적격일까? 주어 있으면은 주격이 안 되죠? 목적격이야. 너는 잘 모른다. 누구를 목적 없죠. 목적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네가 잘 모르는 사람들로부터 than 무엇보다 빈칸보다. 잘 아는 사람한테 도움을 더 많이 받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대요. 이 연구에 따르면. This is 이것은 because 왜냐하면 가족과 close 뭐죠? 가까운 친구들은 are often in similar environment. Often 자주 similar 비슷한 environment 뭐죠? 환경이죠. 환경에 비동사 있다. 환경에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나랑 비슷한 상황이니까 나한테 도움을 주기 어려운 거예요. 가깝지만. 그리고 자주 think 생각하기 때문이다. Alike는 똑같이 라는 뜻이에요. 나와 똑같이. However 뭐죠?
그러나 약한 유대는 may have, 조동사 may는 뭐 될지도 모른다. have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새로운 information은 정보를 that 접속사일까 관계대명사일까? 관계대명사죠. 주격 목적격 주어가 없죠. 선행사 사물 which나 that 유용한 정보 이렇게 되는 거야. 유용한. 그들은 encourage는 격려하다, 장려하다, 장려한다. 내가 look at 보도록 things 하면 어떤 것들도 되고 상황도 돼. 상황을 새로운 앵글은 각도로, 새로운 각도로. 그러니까 문제를 상황을 다른 각도로 보게 하는데 가까운 사람 가족은 나랑 비슷한 각도로 비슷한 관점으로 상황을 보니까 도움이 별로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Therefore 뭐예요? 그러므로 keep a good relationship. Keep relationship은 relationship 관계, 좋은 관계를 keep 유지해라. 너의 약한 유대와 약한 유대감을 가진 덜 친한 사람들과도. 그것은 will widen. widen이 뭘까요? <clears throat> 넓히다요. 넓혀줄 것이다. 무엇을? 너의 thinking은 생각을. 그리고 give 줄 것이다. 너에게 정보를 뭐에 대한 the latest 하면은 최신의 최신 아이디어와 트렌드는 경향이죠. 경향에 대한 정보를 줄 것이다. 내용이 좀 어렵네. 네, 문제 풀어볼게요.